2012년 한 해도 얼마 남지 않았습니다. 3일 남았네요. 여러분들 마무리 깔끔하게 잘 하시고요. 오늘 안산 사랑나눔 봉사단에서 주최를 한 2012년 장애우와 함께하는 사랑나눔 송년음악회 제2회를 개최하게 됐습니다. 여러분들 날씨도 쌀쌀하고 그런데 이렇게 자리해 주셔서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지금부터 2012년 장애우와 함께하는 사랑나눔 음악회를 지금부터 시작하겠습니다. 박수 한번 주세요. 한 1년 동안 이 행사를 위해서 <laughs> 준비를 많이 해왔습니다. 먼저 우리 사나이 밴드를 여러분들에게 과감하게 소개를 하겠습니다. 자, 사나이 밴드 소개합니다. 여러분들 박수 한번 주시죠. 자, 먼저 여러분들에게 사나이 밴드에서 준비한 음악을 시작하겠습니다. 고귀한 선물부터 갈까요? 박수 한번 주세요. 자, 여러분들 박수 같이 하시죠.
자, 여러분들 박수가 필요합니다. 박수, 큰 박수 한번 부탁드리겠습니다. 큰 박수 부탁드립니다. 자, 계속해서 준비한 노래 해바라기의 사랑으로 우리 다 같이 하시죠. 박수 한번 부탁드립니다. 박수!
내가 살아가는 동안에 할 일이 또 하나 있지. 바람 부는 벌판에 서 있어도 나는 외롭지 않아. 그러나 풀잎 하나 떨어지면 눈을 따라 흐르고 주인 가는 아쉬운 가슴마다 햇살은 다시 떠오르네.
내가 살아가는 동안에 알 길도 하나님이지. 바람 부는 벌판에 서 있어도 나는 외롭지 않아. 그러나 졸리다가 떨어지면 눈물바람 흐르고 우리 사는 가슴 가슴마다 햇살은 다시 떠오르네.
아, 대단하십니다.
다시 한번 여러분들 뜨거운 박수 한번 부탁드릴까요? 자, 지금 이 사나이 밴드는 가수도 아니고 어디 그 전속으로 무대를 뛰는 밴드도 아닙니다. 딱 여러분들을 위해서 일주일 동안 연습했습니다. 저 여자 두 분은 남편한테 쫓겨날 지경입니다, 지금. 그 다음에 이 남자 세 분은 또 마누라한테 쫓겨날 지경이거든요. 여러분들 위해서 정말 밤낮 가리지 않고 불철주야라 그럴까요? 수고를 해주셨습니다. 다시 한번 여러분들에게 박수 한번 보내주십니다. 박수. 예. 그 다음 현재 안산시 사회복지시설 연합회 상임 대표를 맡고 계시는 우리 황현아 교수님을 모셔서 오늘 행사 취지와 내빈 소개를 직접 듣겠습니다. 자, 우리 황현아 교수님을 박수로 맞이하겠습니다. 박수 한번 주세요.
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제1부 사회를 맡은 황연화입니다. 저희 안산 사랑나눔 봉사회가 주최하고 푸른솔 장애아동 그룹홈과 안산 산업 로타리 클럽이 주관하는 2012년 제2회 장애우와 함께하는 송년음악회를 안산 지역 내에 있는 장애 아동들과 장애우 청소년들, 장애우 어르신에 이르기까지 오늘 100여 분을 초대하여 오늘 우리가 사회적으로 이 시기가 되면 여러분들이 우리의 송년으로 바쁘지만 사실상 우리 장애우들은 송년이 더 우리에게는 외로움과 고독의 시간을 연말에 보내게 됩니다. 그래서 그러한 취지로 작년부터 올해에 일러서 2회로 해서 우리 장애우들과 함께하는 송년음악회를 준비했습니다. 그리고 오늘 이 귀한 자리에 오늘 우리와 같은 이 귀한 따뜻한 나눔을 나누고자 따뜻한 마음을 가지신 분들을 소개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참석하신 이러한 분들이 계셨기에 오늘 이 음악회가 이렇게 성황리에 잘 치를 수 있었다고 볼 수 있습니다. 먼저 국제 로타리 3750 지구 효경 총재님 참석하셨습니다.
네, 내빈 소개할 때마다 일어나 주세요. 얼굴을 많은 분들이 보고 싶어합니다. 국제로타리 375 지구 안산지역 보좌역 및 각 클럽 회장님과 로타리안을 소개하겠습니다. 모두 일어나 주세요. 네, 반갑습니다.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한국청소년 육성회 한영대 회장님 참석하셨습니다. 신안산공대 28기 회장님이시고 총무님 다 참석하셨는데요. 김성경 회장님 외에 가족들을 소개하겠습니다. 신안산공대 수석부회장 이명훈 수석부회장님 참석하셨습니다. 네. 다음은 주식회사 대륜전자 김종섭 대표님 참석해 주셨습니다. 신안산대 AMP 총동문회 회장님이신 양재우 회장님 참석하셨습니다. 경기도 보디빌딩 선수 동호회 회장님으로 계시는 송재민 회장님 참석하셨습니다. 안산시 고령 향우회 회장님으로 계시는 이상혁 회장님 참석하셨습니다. 안산시 충북동인회 회장님으로 계시는 홍철 회장님 참석하셨습니다. 네, 시흥 안산시 지구 요시고 지부장님이신 정현주 대표님 참석하셨습니다. 안산시 향우회 총연합회 회장님이신 송길선 회장님 참석하셨습니다. 총선 산악회 김성길 고문님 참석하셨습니다. 네. 목곡동 주민자치위원장님이신 김정호 위원장님 참석하셨습니다. 정관장 분호점 한성경 대표님 참석하셨습니다. 새마을문고 안산시 지부 박명진 사무국장님 참석하셨습니다. 이상으로 오늘 추운 날씨에도 불구하고 많은 분들이 저희들과 함께하고자 찾아와 것입니다. 네, 귀한 걸음을 해주신 우리 내외분께 너무나 감사드리고요. 이상으로 소개해드리신 분들이 우리 음악회에 많은 후원을 해주신 분들입니다. 진심으로 다시 한번 이 자리를 빌려 감사드립니다. 감사합니다.
참 우리 황현아 교수님에게 다시 한번 뜨거운 박수 한번 부탁드리겠습니다. 아, 예. 우리 그 황현아 교수님 때문에 이 좋은 뜻깊은 행사를 갖게 돼서 저도 영광스럽게 생각합니다. 자, 이번에는 또 우리 안산 사랑나눔 봉사단을 집두지휘하시고 제가 또 개인적으로 상당히 존경하신 분입니다. 우리 안산 사랑나눔 봉사회 심영한 회장님을 모셔서 인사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박수 한번 부탁드립니다. 우리 저 심영한 회장님은 안산 보디빌딩 협회 수석 부회장을 맡고 계시고 현재 바디 헬스클럽 대표를 맡고 계십니다. 여러분들 박수 한번 주세요.
여러분 반갑습니다. 한 해를 마무리하며 보내는 아쉬움보다 새해의 희망을 기다리게 하는 12월입니다. 바쁘신 와중에도 이렇게 안산 사랑나눔 봉사회가 주최하고 푸른솔 그룹홈과 국제로타리 3750 안산 산업클럽 공동 주관하는 음악회에 찾아주신 내빈 여러분과 좌우의 독거노인 다문화 가족 여러분께 진심으로 감사를 드립니다. 저희 안산사랑나눔 봉사회는 2010년에 발족하여 현재 53명이 활동하고 있으며 나눔 봉사회 산하에는 민요와 미용, 웃음치료, 5인조 음악밴드로서 구성이 되어 있으며 전 회원이 한마음 한뜻으로 봉사활동에 매진하고 있으며 또한 일일 찻집을 비롯하여 바자회 행사를 통해 얻은 수익금으로서 장애우 복지에 등록하지 못한 미등록 장애인이나 독거노인을 돕고 있으며 저희들이 매월 1회 푸른 광장 무료급식 장소에서 공연행사로 500-600명의 어르신들 즐겁게 하고 있으며 보람된 시간을 갖기도 합니다. 오늘 이 음악회를 통해 장애인들에게 따뜻하고 아름다운 자랑스러운 사랑을 주신다면 더 없는 기쁨을 함께 할 수 있으리라 생각합니다.
오늘 이 음악회를 하기 위해 그동안 준비해 주신 전 회원님들의 협조가 큰 힘이 되었음은 물론 저희 봉사회 산하의 고문님, 자문위원님을 비롯하여 임원 여러분께 진심으로 감사를 드립니다. 그리고 이 자리를 제공해 주신 한영대 총장님께도 감사를 드립니다. 오늘 이 음악회가 장호의 마음속에 영원히 기억에 남기를 바라면서 모쪼록 이 시간이 즐거운 날이 되시고 이 자리에 오신 내빈 여러분께 행복하시길 기원드리며 앞으로도 저희 안산사랑나눔 봉사의 발전을 위해 여러분들의 큰 관심과 많이 사랑해 주시기를 부탁드리며 여러분들의 가정에 행복과 사랑이 충만하시길 기원드리면서 즐거운 시간이 되시기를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
예, 정말 저희 안산 사랑나눔 봉사단 회원들은 정말 든든하게 생각합니다. 저렇게 멋지신 훌륭하신 우리 신영환 회장님 모시고 계시니까요. 자, 이번에는.